댓글 꾸준히 잘 달아주고 있구만. 아주 좋아. 잘하고 있어. 그럼 오늘은 어떤 걸로 영상을 만들어볼까? 고해성사. 시청자가 하드 캐리를 해줘야 하는 거라 패스. 아, 그리고 투수에게 배우기는 지난 영상에서 확실히 재밌긴 했어. 그래서 가끔 댓글 없을 때 한 번씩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댓글이 없으면 안 되겠죠? 댓글 없으면 당연히 잔소리 할 거예요. 빨리 하라고. 댓글 달라고. 어? 그럼 지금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 영상 끝나자마자 여러분들은 댓글 쓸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고요. 어떤 컨텐츠를 얘기를 할지. 알겠죠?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데 준비가 좀 필요하단 말이죠. 계속 1일차, 2일차 이렇게 꾸준히 여러 번 적어주시면 아마 제가 준비를 해서 해주지 않을까 합니다. <laughs> 여기 이미 하고 있는 놈이 있네요. 이 자식처럼 계속 달아주시면 돼요. 1일차, 2일차 이렇게 계속 달아주시면 언젠간 해줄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여튼 그렇습니다. 아, 갈틱폰. 제가 또 유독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는 콘텐츠를 조금 좋아해요. 그래서 바로 시작!
먼 과거 세상에는 태초에 10
와 11천사가 세상을 창조하였고 인간을 만들었다.
이건가요?
라는 내용의 소설 추천 좀.
아쉬워. <laughs> 다음 거 볼게요.
서울 강남을 제패한 싱유.
그녀의 학교의 폭풍에 전학생이 전학 오게 되었다. 전학생이 말했다.
너님 입장임?
너님이 짱임?
그렇다면 어쩔 거지?
그렇다면 어쩔 거지? 이것만 보고 당황했을 것 같은데 학교 관련된 게 안 나오는 게 그렇다면 어쩔 거지로 나와가지고.
어쩔 거냐고 키읔. 그럼 어쩔 건데 아무것도 못하쥬. 우타가 저를 발작하게 하네요. 아무것도입니다. 네 그렇다고요. 뭐요.
<laughs> 진짜 야.
죄송한데 너님이 게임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
<laughs> 내가 이 게임 한두 번 한 줄 알아.
콧노래를 부르는 순간 엄마가 들어왔다.
<laughs> 엄마가 들어왔어.
황급히 Alt tab을 눌렀다.
황급히 Alt tab을 누르고.
아들 물결표 아이고에서 이 휴지들 봐라. 뼈 삭는다. 뼈 사가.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들 근데 카테고리가 왜 맘이니?
네?
아 이거 맘스터치야.
와, 이거는 좀 식겁했다. 와, 나 이거 방송 괜찮은 거야? 엄청 긴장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 맘스터치야 라고 해서 잘 넘어갔지 뭐예요.
거대한 불가사리가 나왔다. 저 뚱인데요.
저 뚱인데요. <laughs>
나는 답했다. 누구세요? 그러자 답했다.
누구세요?
사랑해요. 물결표.
사랑해요.
문을 쾅 하고 닫았다.
<laughs> 이 뒤에는 이 내용을 모르잖아. 힘든 거 많이 봤는데.
바람이 닫은 거야.
<laughs> 야! 센스 좋았는데! <laughs> 나 힘들어.
시청자에게 돈 삥 뜯는 싱유.
못 참지. <laughs> 야!
시청자한테 삥 뜯는 싱유.
돈 내놔.
<laughs>
쌍세단 삥 뜯는 싱유. 투수는 싹싹 빌고 있다.
싹싹. <laughs>
10년 묵은 똥채권을 회수하러 찾아온 싱유.
또 똥채권이야?
<laughs> 결국 똥으로 나올 거 아니야 또.
10년 묵은 똥치권 내놔 라고 말하는 시청자들과 문단속하는 싱유.
<laughs>
아프리카 시청자한테서 지키는 똥과 돈.
아이 나 이거 보고 <laughs> 개 열심히 했다고 똥과 손을 왜 지키나 했어.
아프리카 시청자한테서 돈이랑 똥 뜯는
<laughs> 뜯을 게 더 이상 없어서 돈이랑 똥을 뜯어버린 싱유다. <laughs>
그림 그리는 싱유님.
전혀 그림 그리는 걸로 안 보여. 뭐예요?
그림 그리는 싱유.
<laughs>
너니?
이걸 맞춰? 야 진짜 <laughs> 어떻게 알았냐?
야동 보던 걸 싱유에게 들킨 시청자.
자, 야동 보던 걸 싱유에게 들킨 시청자입니다. 아! 뭐야? 잭스 아니에요? 잭스?
야동 보는 시청자 적발한 싱유.
이게 어떻게 야동이에요 여러분? 아 알았다. 아 이게 그 야동 관련된 그거구나.
영어가 뭔지 몰라요. 암튼 뼈 삭는 싱유.
<laughs> 어? 어떻게 대충 알았네? FBI warning? 어떻게 했냐? <laughs>
야동 보는 싱유.
야! 바뀌었잖아. 내가 야유지.
폰허브 두두둥탁 두둥탁 듣고 보는 싱유.
왜? 폰허브나 저거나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폰 엑시브 보는 싱유.
아야 너네 근데 왜 이렇게 잘하냐? <laughs> 야 너네 근데 왜 이렇게 잘 알아? <laughs> 다들 FBI warring, 뭐 폰허브 이런 거를 검색을 하진 않았을 것 같고 어떻게 다들 그렇게 사이트를 잘 그리지? 그것도 딱 두 개만 나와. 저 두 개만. 다른 건 안 나오고. 혹시 여러분들도 안 보고 그리실 수 있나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저 이거 진짜 궁금해요. 빡세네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아프리카 분이신가봐요. 아 저요? 아 네? <laughs> 아 아까 목소리 어떠시고. 원래 제가 이런 목소리인데 재밌게 해드리려고 그랬죠.
개소리 집어쳐!
보셨다고요? 아 트위치에 몰라도 돼요. 어차피 없어질 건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알바노? 이렇게 하면 아 짜잔! 와 빨리 방송해달래. 빨리 박수 쳐줘요. 와 드디어 나온다. 예예예예예. 자 가보자. 왜 안 넘어가? <laughs> 왜 안 넘어가냐고. 아, 나 PPT 넘겼잖아. <laughs> 아니 나 PPT 넘겼는데. 아, 나 PPT 내가 지금 PPT 몇 장을 만들었는 줄 알아? 내가 PPT만, 야 너네 진짜 내가 PPT만 34장을 만들었어.
참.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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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저는 제가 생각한 저는 웃음, 그리고 사랑, 그리고 마지막으로 섹시가 전 제 키워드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니 왜 이래 오늘!
저건 진짜 아닌데. 아, 사망인데 오타가 나. 아, 그렇네요. 사랑이 아니라 사망인데 이거 잘못 나. 씨. <laughs> 뭐. 아니, 내가 섹시하다면 섹시한 거지.
이럴 줄 알고 제가 좀 다른 걸 준비했습니다.
쌍놈 새끼들. 채팅에서 나락을 도배해?
이게 이 키워드?
FBI warring. 폰허브 이딴 거 보니까 눈이 높지.
그래, 나랑 나올 줄 알았다. 난 이미 너네
PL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재밌는 컨텐츠도 굉장히 많아요. 야, PPT가 문제야! 당장 꺼! <laughs> 야! PPT가 문제냐고!
질풍가도 불러주세요.
아, 나 진짜 질풍가도 불러.
히히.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자, 이번에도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면 방송에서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와서 방송 채팅도 쳐주시고 같이 놀아요. 자, 그럼 다들 다베룽 뚝배기.